제우스 진짜 화났어요, 이거. 이놈이 내 불을 훔쳐? 이거는 그냥 절도가 아니고요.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왜 국가 기밀을 다른 나라에 그 빼돌린 스파이 같은, 거의 이거는 반역에 해당하는 죄를 지은 거죠. 그래서 여기는 제우스가 너무너무 화가 난 거죠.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여기는 프로메테우스한테 벌을 내리게 됩니다. 코카서스 산맥이라고 있다는 거예요. 그 코카서스 산맥에 이렇게 결박을 해가지고 이렇게 묶어버립니다. 또 이제 제우스를 상징하는 게 뭐냐면 독수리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독수리를 보내요. 독수리를 보내가지고 간을 쪼아 먹게 합니다. 간을. 그 형벌을 주려면 매달아 놓고 독수리한테 눈을 쪼개 해도 되고, 아니 입술을 쪼개도 되게 아플 거라고요. 그런데 왜 간이었을까요? 하필이면.
왜 간이?
전혀 모르겠어요. 제가 여쭤보려고 했어요. <laughs> 정말요. 이 이야기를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왜 하필이면 간이었을까 모르겠어요.
네. 왜 하필이면 간이었을까? 아,
간신배라? <laughs>
간신배라. 예. 아니면 간 큰 행동을 해서.
어, 간땡이가 부었다?
아, 간땡이가 부어서.
<laughs>
간이 회복력이 있잖아요.
제가 준비한 정답입니다.
계속. 아.
이게 재생이 되는 장기가 이 간이니까 재생되면 또 쪼아먹고 재생되면 또 쪼아먹고 그 너무 고통스러워서 막 으악 안 돼 막 이러고 있었어요.
음, 간이 유일해서.
프로메테우스가 누굽니까? 그 티타노마키아의 일 등 공신이고 사실 전우들도 많잖아요. 다른 신들이 이제 면회로 옵니다. 야, 프로메테우스, 너 꼴이 이게 뭐야? 너 전쟁의 공신 아니야? 너 왜 이러고 있어? 너 제우스한테도 못 이겨. 그러지 마. 그냥 아, 잘못했다 그래. 여기는 프로메테우스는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하겠소. 우리 아들들한테 부당한 권력이 부당한 요구를 했을 때 내가 거기에 맞선 것뿐이고, 그리고 내가 불을 훔쳤다고 하는데 겨울에 얼어 죽고 절망의 눈물을 흘리는 내 아이들을 위해서 애비로서의 도리를 다 한 것뿐이에요. 만약에 시간을 되돌린다 하더라도 나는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똑같이 행동할 거예요. 제우스의 번개, 내 살을 찢어보라 그래. 그 천둥으로 내 심줄을 끊어보라 그래. 나를 지옥 구덩이에 처박아도 나 절대 죽지 않아. 절대로 무릎 꿇지 않아.
와, 인간의 편을 들어주는 거예요. 끝까지.
자식이죠, 자식. 우리 세계관 안에서.
음.
제우스가 딱 듣고, 아, 이건 안 되겠구나. 너 진짜 너 정신 못 차렸구나. 매달리는 걸로 안 되는구나. 간 쪼아 먹히는 걸로는 안 되는구나. 그러면 너한테 가장 잔인한 고통을 선물할게. 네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걸 내가 뺏어주마.
음.
이 소중히 여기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?